자, 등차 수열의 합은 항상 말하지만 가우스, 수학자 가우스가 초딩 때 선생님이 뭐 1부터 10인지 100까지인지를 물어봤을 때 1부터 10까지 합은 맨 앞에 1, 맨 뒤가 10인데 둘이 합이 11, 그 앞에 2랑 11이 2랑 9가 합해서 11 이런 식으로 계속 11이 나오니까, 그치? 이게 10번 반복되는데 두 개씩 짝꿍이라 2로 나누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말했다는 일화에서 전해지죠. 1부터 10인지 100인지 잘 기억은 안 나요? 자, 그런 식의 느낌으로 풀면 돼요. 아까 등차 중항에서 합들이 계속 일정하다 이런 느낌을 아까 줬죠. 자, 그 느낌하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볼까요? 자, 그럼 얘는 어떤 식으로 한다면 우선 n번째 항까지 합을 sn, 자, summation n항까지 합이라고 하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면, 자, 앞뒤를 더하는 걸 어떤 식으로 생각할 거냐면 뒤랑 앞을 바꿔서 거꾸로 해서 한 번 더 더하자라고 생각하자는 거예요. 이렇게 거꾸로 1항부터 썼다면 n항부터 거꾸로 썼을 때, 그치? 자, 뭐 an은 이거 <clears throat> a2는 a1에다가 d를 더한 것이고 an-는 an에서 d를 뺀 거겠죠. a3는 a1에다가 2d를 더한 거겠고 a의 n-2는 an에서 2d를 뺀 거겠죠. 이런 식으로 본다면 얘는 또 an에서 d를 뺀 거, a1에서 d를 더한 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런 식으로 얘를 더한다면 얘도 a1 더하기 an, 그 다음 항도 둘이 더하면 d랑 마이너스 d가 사라지니까 a1 더하기 an, 얘도 사라지니까 a1 더하기 an, 얘도 a1 더하기 an, 얘도 a1 더하기 an, 모두 a1 더하기 an인데 이게 1항부터 n항까지 n개가 있다. 이런 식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자, 뭘 더해도 a1 더하기 an인데 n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sn은 바로 2분의 n 첫 항 더하기 마지막 항, 이런 논리라는 거예요. 삐뚤어졌다 뭔가? 그치? 자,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에요? 첫 항이랑 마지막 항의 느낌은 어때? 바로 두 번째 항과 얘도 두 번째 항, 이렇게 생각해도 똑같다고 했죠? 그치? 자, 얘네의 합과 얘네의 합 이런 것도 일정하니까 꼭 첫 항하고 마지막 항이 아니더라도 세 번째 항과 마지막에서 두 번째 항 이런 것들 다 똑같다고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요걸 외우라고 해서 얘네를 모르라는 건 아니에요. 얘네도 같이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an이 a1 더하기 n-1d인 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2분의 n 2a1 더하기 n-1d 이게 더 많이 쓰여요. 그치? 그러니까 계산은 얘가 제일 편해요. 위쪽이 편하긴 한데 근데 이렇게 편하게는 안 나오니까, 그치? 첫 항과 공차와 항수만으로 풀 수 있게 이런 식의 얘가 더 많이 쓰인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보통 이 두 개를 외우게 하는데 얘를 알면 얘까지 아셔야 되는 거고, 계산은 얘가 편하고 실제로는 이걸로 더 많이 보니까 얘도 알아두셔야 된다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등차수열의 합공식. 알겠죠? 자, 할 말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우선 선생님이 여기 잠깐 비워둘 거예요. 그치? 이따가 중요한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비워두든지 세로 하나 하든지. 아, 왜 이렇게 삐뚤거려? 다 지우고 세로 할 수도 있어요. 우선은 이거부터 외웁시다. 등차수열의 합은 2분의 항수, 첫항 더하기 마지막 항 이런 거 외워주시고요. 2분의 n 가로 열고 2a 더하기 가로 열고 n-1 가로 닫고 d 가로 닫고 요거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알았죠? 외워주고 이거를 문제에서 좀 써먹기로 합니다. 콜? 써먹기로. 자, 우선 여기 나와 있는 게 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세 문제를 풀고 조금 더 심화 쪽으로 나가보도록 합시다. 자, 첫 항부터 5항까지 합이 15. 요거죠? 그리고 첫 항부터 10항까지 합이, 아, 귀찮다. 그쵸? 80일 때 첫 항부터 20항까지 합은 얼마냐 하고 묻는 겁니다. 뭐라고 쓴 거야, 나 이거? 정신이 없구나, 내가 지금. 이게 80일 때 20항까지 합은 얼마냐. 자, 우선은 선생님이 이게 공식으로 한번 구해주고요. 그치? 그 다음에 얘를 어떤 똑같은 간격이라면 풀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줄게요. 자, 우선 첫 항부터 5항까지 우리가 공식 쓰면 2분의 외워야 된다고 했어요. NA1 더하기, 아니, 이거 말고 잘못 썼잖아. 분의 N 2A1 더하기 n-1D 요거 쓰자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건 2분의 항수가 5개. 그리고 첫 항 모르니까 2A 더하기 항수는 5니까 5 빼기 1이면 4, 4D. 얘가 바로 15다. 그치? 약분하면 A 플러스 2D가 되고 약분하면 3이 돼서 A 플러스 2D는 3 여기 하나 나오고요. 자, 요 아래도 하면 2분의 항수는 10, 2A 더하기 10 빼기 1은 9D. 얘가 80. 그래서 약분하면 2A 플러스 9D는 16이다.
맞죠? 자, 그럼 얘한테 두 배를 해서 빼버리면 5D는 10이 되고 D는 2가 되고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랬을 때 20항까지 합은 2분의 항수 20, 2A, 그럼 마이너스 2가 되고 더하기 19D 해서 10 곱하기 얼마예요? 38 빼기 2는 36. 그래서 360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공식대로 하는 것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A1 더하기 A2에서 A5까지 합이 정해져 있고요. 그럼 우리가 6부터 만약에 10까지 합, 11부터 15까지 합, 이렇게 5개씩, 16부터 20개의 합은 얘네끼리도 다 뭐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걸 이해하겠냐 이거예요. 자, 얘네가 항수끼리 다 몇 D 차이나? 5D, 5D, 5D 차이 나서 얘는 실제적으로 25D 차이 나고, 얘네뿐만 아니고 얘도 계속 5개씩 차이 나기 때문에 얘네도 다 25D씩 차이 납니다. 계속 25D씩. 즉 25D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일정하게 차이가 나니까 얘네를 전체를 하나하나 하나라고 봤을 때 이 하나의 항들이 이 네 개의 항이 모두 등차 수열을 또 이룬다는 겁니다. 그치? 그랬을 때 얘가 10항까지의 전체 합이 80이니까 5항에서 끊어버리면 여기가 15라서 얘는 얼마라는 거예요? 80에서 15를 빼면 65가 되니까 얘가 바로 어디? 40을 더한다는 거죠. 25D가 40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또 40을 더하면 얼마? 105가 되는 거고, 얘 또 40을 더하면 145 이런 식으로 40씩, 아니, 15에다가 40을 더한 게 65예요? 정신이 나갔어. 또 내가 이렇게 또 완벽하면 재미없잖아. 그치? 위험하잖아. 위험하잖아. 15에다가 몇 D를 더한 거니 얘들아? 아니, 50을 더해야 되는 거죠. 50. 왜 이러는 거야? 왜 그런 겁니까 도대체? 그치? 50. 그래서 또 50 더하면 115. 또 50 더하면 165. 뭐 틀릴 수 있는데 이렇게 검산으로 찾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 그치? 선생님 어떻게 찾아내면 얘한테 40을 차이가 이상하다 <laughs> 그냥 바로 보였어요. 그치? 그러면 20항까지 합은 얘네를 다시 다 어때요? 1항부터 5, 6, 7, 8, 9 얘네를 다 더한 게 20항까지 합이죠. 그래서 얘네 둘이의 합이 170, 얘네 둘이 합도 뭐라고 했어요? 180, 180 하니까 바로 360이다. 이렇게. 오케이? 합이 180, 합이 180. 자, 이게 훨씬 빠를 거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쓰느라 그랬지? 탕탕탕탕 하면 바로 빠릅니다, 얘가. 알겠슈? 자, 그러니까 공식으로도 되고 간격이 똑같으면 이런 식으로도 하는 게 편리하다.
자, SN의 최대값을 구하라는데, 그치? 자, 우리가 두 번째 공식 SN은 2분의 n 2a 더하기 n-1 얘를 보자는 거예요. 자, 첫 항이 14니까 여기다 14를 넣으면 28이 되고 n-1 곱하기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서 계산하면 2로 약분을 시킬까요? N에 마이너스 2n 플러스 16, 그치? 즉 마이너스 2n 제곱 더하기 16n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값이 존재할 것이고요. 그치? 최대값은 어디에서? 여기에 얘가 자연수라면, 그치? 축이 자연수라면 축에서 바로 최대값이 존재하고, 자연수가 아니라면 제일 가까운 곳에서, 가까운 자연수에서 최대값이 존재하겠죠. 얘 축의 방정식은 바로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를 통해서 4인 걸 알 수 있죠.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N제곱 마이너스 8n 더하기 16 마이너스 16을 해도 상관없고요. 그치? 아니면 어떻게? 여기서 바로 0과 8이니까 가운데가 4다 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방법이 많죠. 어쨌든 4일 때 최대값이 나오고 4를 대입하면 64에서 31을 빼니까 32, 아니면 지금처럼 완전제곱식으로 31을 구해도 되겠습니다. 그렇죠? 공식만 알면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들만 나오고 있어요. 자, 마지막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거. 자, 표현이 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되게 위험하죠. 자, 우선 니네가 생각 없으면 이렇게 풀면 돼요. 4로 나눠서 나머지가 3 이렇게 풀면 되는데, 이러면 여러분 조심스러운 게 이제 3을 놓칠 때가 많아요. 그치? 3도 4로 나누면 몫이 0이고, 그치? 나머지가 3인 놈이 맞아요. 근데 이렇게 쓰면 여러분들이 1 넣었을 때 7이 나오기 때문에 자꾸 3을 놓치는 게 많은데 그걸 조심해 주세요. 그게 아니라면 차라리 4n 빼기 1로 해서 하는 것도 괜찮고요. 즉 나머지가 3인 걸 처음부터 따지면 3, 7, 11 이렇게 4씩 당연히 커질 거잖아요. 얘로 아예 등차 수열을 세워버리는 것도 괜찮다고요. 이해돼? 그러면 4씩 커지니까 공차가 4고 첫 항이 3이니까 1 넣었을 때 3이 되는 마이너스 1을 붙이면 된다. 이거죠. 자, 이걸로 해든 이걸로 해든 상관없는데, 그치? 미리 수를 만들어서 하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해서 n이 0부터라고 생각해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어쨌든 총합 100 이하니까 선생님은 할 수 있다면 계산은 2분의 n 첫 항 더하기 마지막 항으로 하는 게 계산이 제일 쉬워요. 그치? 자, 만약에 얘를 구한다면 첫 항이 a1이 3이고, 그치? 마지막 항은 25를 넣으면은 99잖아. A의 25가 99니까, 그치? 얘는 2분의 항수가 1항부터 25항까지 25고 첫 항이 3이고 99다. 콜?
그럼 2분의 25 곱하기 102. 아! 61. 그럼 25에다가 150이니까 1725다. 이렇게 구하자는 거예요. 오케이? 만약에 이렇게 풀었을 때도 n이 0일 때 얘가 3이고 n이 그치, 24일 때 99니까 이렇게 해도 얘는 25개고 첫 항 더하기 마지막 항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자, 우선 주어진 문제는 다 풀었는데 중요한 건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한 어떤 분석입니다. 어딨어? 아, 쓰다 만 거. 어딨어? 자, 이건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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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그치? 자, 얘를 좀 더 분석하도록 할게요. X. 자, 지금 마지막에 쓴 식이 등차 수열의 합에서, 자, 이건 웬만하면 이렇게 인강 혹은 이렇게 이쪽으로 비대면으로 하는 것보다 대면으로 가르쳐야 그나마 이해하는데, 그래도 우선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했는지는 대면 수업에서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여기다 한 번 더 써서 이해 못하더라도 여기서 한 번 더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걸 목표로 할게요. 등차 수열의 합이 2분의 아까 봤을 때 어땠어요? n의 2a 더하기 n-1d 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들 보시면 얘는 n에 대한 몇 차인가요? 보시면 dnn이라서 2분의 dn제곱으로 시작하고 뭐 시기해서 무슨 n으로 끝나고 있어요. 맞죠? 그러니까 얘는 네가 알 수 있는 건 우선 몇 가지 볼까요? 2차항이네. 아, 그래서 2차항은 등차 수열의 합이겠네 라는 걸 알 수 있고, 아, 그리고 첫째 항, 최고차항은 공차의 반이 되네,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쵸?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얘는 이상하게 상수항이 없네. 그치? C가 0이네. 이런 것들이 특징이 보입니다. 그치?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SN이 아까 주어졌을 때 SN이 뭐였냐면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이었단 말이죠. 그럼 SN-1, 만약에 n-1항까지 합이라면, 그치? 자, 어떻게 등차수열 자체 일반항이 주어지지 않고 합의 일반항이 주어졌다면 얘를 이렇게 뺀다면 어떤 식이 되죠? 얘가 다 사라져서 an만 남죠. 뺐을 때 얘는 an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데, 조심할 점은 n이 얘 때문에 n이 몇부터? N이 얘 때문에 2부터 정의됩니다. S0는 상식 현실적으로는 없으니까, 그치? 얘가 2가 돼야지 첫 항부터 정의되기 때문에 n이 2 이상일 때 바로 sn에서 sn 빼기라면 an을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치? 자, 이건 언제든지 통용되는 얘기고요. 자, 그럼 얘랑 얘를 연결시킬 건데, 자, sn이 이렇게 2차식으로 나오면 앞으로 2차식이 이게 등차수열의 합의 표현이란 걸 알아야 될 거고요. 왜냐면 여기서 2차항이라는 걸 보여줬잖아. 그럼 얘네가 n 빼기를 가지고 해서 합이 먼저 나왔다면 얘를 직접적으로 일반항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얘가 지금 a의 n제곱 마이너스 2an 더하기 a 더하기 bn 마이너스 b 더하기 c란 말이죠. 진짜 빼봐요. An제곱, an제곱, bn, bn, c, c 빼니까 남는 건 이게 빼는 거니까 2an 더하기 빼는 거니까 얘가 b 빼기 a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2차항이 주어지면 an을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n이 3n제곱 마이너스 5n이라면 원래 여기서 an을 구하라 하면 sn-1을 해서 3n 빼기 1의 제곱 빼기 5n 빼기 1을 해서 직접 빼봐야 an이 구해지는 거지만 지금 얘를 일반항으로서 미리 했기 때문에 요게 a, 요게 b, 여기 c가 있다면 a가 3, b가 마이너스 5니까 얘는 6n, b에서 a를 빼면 마이너스 8이라고 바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지금 우선 이걸 외워둬야 돼요. 이거 어떤 책엔 이게 잘 나와 있고요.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은 지금 우선 별것도 아닌 거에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니네가 계산 실수해서 틀리는 걸 원치 않아요. 이런 식으로 요것들은 좀 외워둡시다. 외워둬요. 외워두면 빨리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아까랑도 일맥상통하죠. 뭐냐면 등차 수열의 합의 일반항 2차식이고 최고차항이 공차의 반이니까 진짜 일반항의 공차는 얘의 2배, 2배가 되고 있죠. 그치? 얘를 현재 A로 뒀는데 얘의 2배가 바로 2A가 바로 공차가 되고 있다. 우리가 얘가 공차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의 2배가 공차인 걸 알 수 있는데 어쨌든 얘는 이걸 외워두세요. 알았죠? 외워둬요. 외워야 빨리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기본적인 걸 깔아뒀고, 자, 그렇다면 SN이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1일 때와 SN이 n제곱 더하기 n일 때의 차이점을 살펴볼게요.
보시면 얘는 상수항이 붙어있고 얘는 상수항이 없는데, 그치? 우리가 여기서 an을 구할 때, 그치? 분명히 sn에서 sn 빼기를 빼는 거라고 말했지만 이걸 빨리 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으니까 여기 n, a, 1, b가 1, c가 1이니까 a의 2배 더하기 1 빼기 1이니까 0. 얘는 2n이 되고 n이 2 이상이 되고요. 얘도 똑같이 하면 a도 1, b도 1이니까 2n 더하기 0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러면 첫 항은 여기는 얼마일까요? 첫 항은 우선 여기도 볼게요. 첫 항은 바로 여기다 1 넣어도 2고요. 여기다 1 넣어도 2이기 때문에 첫 항은 2가 돼서 아, 얘는 그냥 an은 2n이 첫 항부터겠구나. 그쵸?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여기 a1 넣으면 여기다 넣으면 2고 여기다 넣으면 3입니다. 누가 맞는 걸까요? 누가 맞아요? 당연히 누구요? 얘가 맞습니다. 얘는 아까 둘째 항부터 된다고 했잖아. 그치? 항상 되는 거 둘째 항이야. 첫째 항은 안 될 수도 있고요. 그치? 그럼 자, 우선 얘에서 이 식에서 지금 찾는 거기 때문에 얘가 맞는 게 아니에요. 그쵸? 여기서 A1이 맞는다는 보장은 우선 없고 이 식 자체 내에서 찾아야겠죠. 우리가 여러분들이 선생님 첫 항까지 합이 S1이면서 A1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얘는 지금 첫 항이 얘랑은 다르다는 겁니다. 즉 A1이 바로 3 이렇게 써야지 맞는 거예요. 이렇게 썼을 때는 전체 AN을 구하라면 2항 이상은 2n이고 첫 항은 3이라 써주고요. 이렇게 됐을 때는 첫 항도 얘랑 맞으니까 1 이상일 때, 즉 이 말은 아예 안 써도 되겠죠. 그냥 항상 2n이다 쓰는 거예요. 자, 둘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우선 상수항이 붙었더니 첫 항이 따로 구해야 되네요. 얘로. 상수항이 안 붙었더니 얘는 그냥 얘로 다 구할 수 있네요. 이 특징이 생긴 거죠. 그치? 왜 이런 일이 생긴 거냐면 바로 이 SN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입니다. S3는 S2 빼기 S1. 아이, 미쳤어. 왜 이래? 지금 너무 재미없게 설명만 하고 있네. 큰일 났네. 지금 새벽이라 그래. 큰일 났어. 아, 나 이거 재미없게 하면 니네 지금 다 졸리고 힘들어 죽을 텐데. 자, A3가 얘들아 S3에서 S2를 빼는 것이고 A2가 S2에서 S1을 빼는 것인데, 어메, A1이 만약에 S1 빼기 S0라고 이렇게 써질 수 있다면, 맞지? S0가 0이 아니면 얘네 둘이 서로 지금처럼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치? 이 S0가 뭐예요? 이 상수항을 의미하는 거죠. C, 즉 S0는 C, 상수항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 C가 0이 아니라면 A1과 S1은 차이가 나서 이때는 S1이 맞는 거란 얘기예요. S1에서 구했을 때. 그치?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상수항이 없으니까, 즉 빵이니까 얘네들이 똑같아서 A1이든 S1이든 지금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치? 하지만 이런 식으로 상수항이 붙는다면 얘는 어때?
첫 항부터 등차 수열이 아닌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기이한 형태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실제 AN이 뭐냐면 3, 오케이? 4, 6, 8, 10, 12 이렇게 돼서 얘네들이 어때요? 첫 항이 S1이 여기 3, 둘째 항이 S2가 7 이런 식으로 되는, 여기서부터는 안 맞지만 여기서부터는 공차가 2 되는 수열인데 얘는 AN이 첫 항이 2, 두 번째 항이 4, 6, 8, 10. 첫 항부터 공차가 2가 되는 등차 수열이 되는 것이죠. 자, 얘는 그러니까 얘는 등차 수열이에요. 얘는 등차 수열이 맞고, 그치? 얘는 따지자면 등차 수열이 아니에요. 자, 이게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기 때문에 얘네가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하는데, 이건 진짜 그냥 약간 호사가들이 말을 지은 느낌이야. 야, 수열이면 내가 아까 정의가 뭐라고 했어요? 기억나? 자연수에서 실수로 갖는 함수를 의미하는데 왜 두 번째, 첫째 항부터 쭉 해야지 자연수지 둘째 항부터 자연수가 어딨어요? 얘는 엄밀히 말하면 등차 수열이 아니에요. 아니고 그냥 이름을 붙이자면 둘째 항부터는 공차 1을 가진 등차 수열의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등차 수열이 아니지만 둘째 항부터는 등차 수열을 하고 있는 놈이고, 이놈들은 바로 상수항이 0이 아닌 상수항이 붙었을 때 이러한 기이한 형태가 된다. 이겁니다. 정리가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건데 지금 얘네가 힘들까봐 걱정이 됩니다. 자, 등차 수열의 합이 항상 2차식으로 표현이 되고, 그치? 여기서 C가 0이냐 0이 아니냐에 따라서, 그치? AN 구하는 방법은 원래 2AN 더하기 B 빼기 A인데 요게 요게 아니냐에 따라서 C가 0이면 그냥 AN은 2AN 더하기 B 빼기 A가 바로 첫 항부터 등차 수열, 완벽한 등차 수열과 등차 수열 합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어때? SN에서 C가 0이 아니라면, 그치? 얘는 AN은 역시 2AN 더하기 B 빼기 A가 맞는데 이게 둘째 항부터 이런 공차를 가진 등차 수열이고, 첫째 항은 뭐? 얘한테 1을 직접 넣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맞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정의가 돼야 된다고요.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C. 얘네는 바로 뭐? 여기다 0 넣은 값. 실제 0을 넣지는 않겠지만 얘네가 얘의 상수항. 그치? 이 상수항이 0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0이면 A1과 S1이 똑같이 시작을 해서, 그치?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지만 0이 아닌 놈은 첫 항을 임의적으로 크거나 작게 해서 공차가 되지 않게, 첫째 항과 둘째 항 사이에 공차가 맞지 않게 만들어서 얘를 둘째 항부터 등차 수열인, 본래는 등차 수열이 아닌 기이한 형태를 만든다 라는 겁니다. 자, 내신에서 툭 하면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돼요. 오케이?
상수항 0이 아니다. 그치? 아까처럼 n제곱 더하기 n 플러스 1처럼 상수항 0이 아닌 나오면, 0이 아닌 놈이 나오면 a1을 여기서 구한 놈으로 바로 쓰되 an을 미리 구해서 쓴 여기서 a1을 구하려고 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a1은 바로 얘에서 직접 2를 넣은 3을 구하라 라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어떤 놈이나 이제 S0가 0이냐 0이 아니냐에 따라서 어떤 놈이든 등차 수열이 아니더라도 첫째 항부터 그런 규칙을 이루느냐 아니냐가 되기 때문에 이 S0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잘 알고 가야 돼요. 등비수열도 똑같은 말을 하게 될 겁니다. 등비수열이 아닌 놈들도 이런 게 구별이 된다면 첫째 항부터 안 되는 놈들은 굉장히 위험한 놈들이므로 따로 자꾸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뒤에 쪽이 너무 진지해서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지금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해가 안 된다면 다시 또 이해를 하실 때까지 질문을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